수요일 저녁 9시 59분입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은 우리의 두산에너빌리티를 볼 텐데 아시다시피 두빌도 따블맨이다. 제가 썸네일에 얘가 한국콜마처럼 조정받고 다시 갈 건지 아니면 ABR처럼 그 위에서 그냥 올라갈 건지 그걸 미리 알 수는 없죠. 그렇지? 그러니까 뭐 미리 사는 게 겁나면 넘은 다음에 사도 일단 두빌은 우리가 1차 목표가를 처음부터 그래 2012년 음봉의 시가 맞나요? 2012년? 2012년 음봉의 시가 5만 31원, 5만원까지로 잡은 거라서. 그런데 여러분 얘가 지금 가고 이런 것도 보유자분들은 중요하지만 두빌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은 그래 내년이던 내후년이던 나중이던 이와 같은 차트 모양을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다가 비슷한 똑같은 모양의 차트를 보면 매수할 수 있는 생각을 하는 게 사실상 더 중요해요. 그렇잖아요. 왜냐하면 최근에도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거죠. 제닉, 따블맨, 내가 두산에너빌리티랑 똑같은 차트를 갖고 왔다. 어때? 맞아요. 네, 이런 거예요. 해서 매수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랑 똑같은 차트 모양이 어떤 건지 그걸 잠깐 또 한번 지겨우시더라도 설명을 하고, 그지? 예, 그 썸네일에 적혀있는 그 조정 모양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 했던 이유는 뭐 때문에 그래요? 현대미포조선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치? 그게 어떤 모양이냐면, 자, 적어놓으세요. 이건 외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빨간 거 3개는 상승의 한 세트, 파란 거 3개는 하락 혹은 조정의 한 세트. 뭐 이렇게 설명하면 잘 이해가 안 가도 그냥 그림으로 보면 요 모양이죠. 크게 3번 상승하면 아, 너는 이제 하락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그리고 크게 3번 하락하면 아, 이제 너는 상승할 수 있겠구나. 말로만 조정 조정 이런 말을 하지 말고 실제 차트에서 조정이 마무리된 차트 모양을 머릿속에 숙지하고 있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그치? 그래서 현대미포를 보면 여기 고점 2007년도 고점으로부터 음봉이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이 나왔어요. 그러면 연봉으로 일단 조정이 끝났다고 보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바닥에서 빵빵빵. 그럼 어디에서 매수했어요? 여기 넘을 때 매수. 목표는 각각 언덕의 음봉의 시가까지를 목표로 잡고 거기를 넘게 되면 이제 그 윗 언덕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채널에 또 처음 들어오셔서 보시는 분들은 구라 같겠지만 현대미포조선은 결국에 여기 꼭지까지는 한번 가는 거죠.
그치? 아, 이것도 계속 안 하는구나. 직전 영상에서도 안 했죠. 이거 안 하면 한번 읽어보세요. 영상 안에 삽입하라고 하니까 간단하게 읽어보시고, 읽으셨죠? 네. 해서 연봉상 세 묶음이 나온 아이들은 그냥 일봉, 주봉, 월봉으로 조정을 받은 게 아니라 연봉으로 조정을 다 받았기 때문에 얘가 그럼 전고점까지 갈 수 있는 기본적인 잠재력이 있다. 해서 똑같이 두산에너빌리티를 고점에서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 넘을 때는 사야 되는 거고. 그치? 여기 넘을 때가 마지막 매수 타점이죠. 해서 그래, 1차 목표를 우리는 5만 원으로 잡았지만 마음속으로는 그래, 전부 다 이 언덕 근방까지는 갈 거라고 생각한다. 이거랑 똑같은 모양이 뭐가 있어요? 코스맥스. 코스맥스도 여러분들 찾아오신 거예요. 작년에. 따블맨, 얘도 현대미포인데 그러네. 연봉으로 보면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그래서 우리는 코스맥스가 때려 죽여도 작년 고점까지는 간다. 얘도 이제 여기까지는 가겠죠. 현대미포조선처럼. 그래, 우리의 한국콜마. 한국콜마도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그치? 얘도 그래서 작년도 고점까지는 때려 죽여도 가고 얘도 뭐 더 가겠죠. 그래서 가장 최근에 여러분들이 제닉을 찾아오셨다. 떴다 따블맨, 내가 찾아왔어. 오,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그래서 제닉을 산 거예요. 올해 가장 마지막에 산 거죠. 연봉상 조정받은 종목 중에서는 가장 최근에 산 것은 제닉이다. 해서 그래, 모양을 자꾸 종목을 따라다니지 말고 제닉은 얘가 화장품주죠. 또 코스맥스도 화장품주, 한국콜마도 화장품주네. 다 화장품주네. 현대미포는 조선주, 두빌은 원전주. 이렇게 테마에 자꾸 엮이지 말고 차트 모양이 비슷한 아이들을 기억해 놓았다가 많이 상승한 차트 모양이랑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차트가 유사하게 진행이 된다면 걔는 그래, 내가 알고 있는 그렇게 많이 상승한 종목처럼 갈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아지는 거잖아요. 그쵸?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이거는 연봉만 그런 게 아니라 월봉도 그렇고 주봉도 그래요. LIG넥스원, YG엔터, 현대미포. 현대미포는 월봉으로도 똑같은 모양이 나왔었죠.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걔는 주봉이었고. 그치? 그래, 모양을 알고 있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가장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는 얘가 일봉으로 이동평균선 20선을 터치하고 올라가면 너무 좋겠죠. 그지? 근데 ABR처럼 이렇게 저는 ABR도 20선까지 닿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냥 가잖아, 이렇게. 그지? 이렇게 그냥 갈지. 또 한국콜마처럼 20선. 지금 20선 닿은 게 한국콜마만 그런 게 아니라 코스맥스도 20선 닿고 또 하이브도 결국에 20선을 좀 깼지만 이렇게 20선 근방까지 조정을 한번 두산에너빌리티가 무슨 말이냐면 요렇게 조정을 요렇게 하면 21선이 이렇게 올라올 거 아니에요. 네? 요렇게 받은 다음에 이렇게 가는 게 일반적인데 얘가 세면 바로 갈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43,450원 여기 넘을 때도 사야지 뭐. 따블맨, 그런데 난 43,450원 넘을 때 살려고 내일 빵빵빵으로 돌파하면 살려고 준비하고 있었거든? 아니 뭐 그런데요. 그 본인 뭐 기다리고 이런 건 난 궁금하지 않은데. 근데 왜요? 그런데 대체거래소에서 이미 넘어버렸어. 아 그래? 그러네. 야, 이거를 이렇게 가면 빵빵빵 내일 세게 쏘고 그냥 일단 한번 엔딩 보고 조정받는다고? 고민이 돼요? 왜 고민이 돼요? 그래, 두빌로 지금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하는 거는 여기서 샀기 때문에 지금 그런 거예요. 근데 30,900원 여기가 마지막이라니까. 이씨, 커비드 핸들. 통으로 말고. 빵. 여기가 마지막이에요. 30,900원. 그러니까 이 위에서 살려고 그러니까 자꾸 고민이 되고, 따블맨 지금이라도 두빌두빌 그러는데 쫄리면 그걸 제가 미리는 알 수 없어요. 따블맨 때려 죽여도 5만원까지는 가는 거야? 네. 거기 때려 죽여도 뭐 얘가 완전히 무너지면 내년에 갈 수도 있는 거고 내후년에 갈 수도 있는 거고 그건 알지 못한다. 하지만 직전 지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동평균선 5일선 위에 있는 종목을 가지고 하락을 걱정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아이 그렇잖아. 여전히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동평균선 5일선 위에 있어요. 얘가 이렇게 연착륙해서 올라갈지 아니면 바로 한번 세게 쏘고 20선으로 내려올지 그거를 미리는 알 수는 없지만 맨 처음에 세웠던 일단 두산에너빌리티는 어디까지? 2012년도 음봉 시가 5만원까지, 그리고 그 다음에 목표는 여기 2011년 음봉의 시가 66,000원까지가 목표예요. 그게 넘어가게 되면 마지막으로 여기 음봉의 시가고 여기 넘어가게 되면 전고점인 14만원까지 가겠다. 현대미포랑 똑같아요. 그래, 우리가 현대미포 산 거랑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지금 산 거고 목표가도 똑같이 잡는 거잖아요. 코스모 신소재 현대미포처럼 연봉 보고. 그지? 그래서 지금 막 갈등할 정도면은 애당초 너는 이 종목이랑 맞지 않는다고 형은 생각이 된다. 왜냐면 그런 생각하는 자체가 사자마자 수익을 얻기를 바라고 사자마자 조금 밀리는 거는 또 싫다는 거거든. 그 똑같은 거라니까. 공부하기는 싫고 가운은 입고 싶고 그럼 위조하는 거고. 응? 응. 기다리는 거는 싫고 물리는 거는 싫고 넣자마자 돈은 벌고 싶고 그러면 이재명 화이팅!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니, 그냥 우당탕탕 사세요. 샀다가 5만원에 팔고 나오면 되지. 대신 이동평균선 21선까지 떨어지는 조정은 그걸 미리 알 수는 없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게 마지막 매수 타점 넘은 뒤에 사겠다고 하면 또 제가 댓글로 욕하고 막 그러는 게 마지막 매수 타점이라는 거는 그 매수 타점이 넘어버리는 그 이후에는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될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이건 계속 얘기한 거잖아요. 30,900원이 마지막 매수 타점이다. 이게 조회수 때문에 두빌 영상을 올리긴 올리는데 이 조회수가 잘 나오니까. 그런데 사실상 지금 두빌 차트를 보고 매수 매도를 결정하기에는 결정할 수가 없지. 그냥 지금은 우당탕 살 수밖에 없어요. 샀다가 그냥 5만 원까지 기다려야지. 이렇게밖에 접근이 안 되는 상황이다. 밑에 산 사람들은 아무 걱정이 없겠죠. 네, 5일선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나는 그냥 끝까지 기다릴 거야. 뭐 이렇게 되는 거지. 무슨 소리야 따블맨. 난 이동평균선 5일선 깨졌을 때 반 팔았는데? 아이 그래. 그럼 나머지 반은 끝까지 가져가려고 반 파는 거잖아요. 그치? 이날 5월 28일 날 5일선 깨지는 거 보고 반 이상 판 사람들은 왜 반 이상 팔았어요? 그래, 일단 수익 실현하고 나머지 반은 끝까지 가져가야지 라고 생각해서 반 파는 건데 뭐가 아쉬워. 그게 반이라도 익절을 했기 때문에 마음이 멘탈이 정리가 되는 거거든. 아셨죠? 네, 다음 영상 또 보겠습니다.